호랑이는 강력한 기운과 예지력을 상징하는 동물로 특히 태몽에서 그 의미는 더욱 깊어집니다. 오늘은 호랑이 태몽, 그 흥미로운 세계를 탐험하며 성별에 따른 해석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호랑이 태몽은 웅장하고 기품 있는 아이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호랑이 태몽을 꾸는 것은 곧 다가올 삶의 변화, 그리고 그 변화를 이끌어갈 아이의 특별한 능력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남자아이를 상징하는 호랑이 태몽은 사회적 성공과 리더십을 암시합니다. 용맹하고 진취적인 기상을 가진 아이로 성장하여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을 예견하는 것이죠. 호랑이처럼 강인한 정신력과 뛰어난 판단력으로 난관을 헤쳐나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여자아이의 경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호랑이 꿈을 꾸고 여아를 낳으면 팔자가 사납다는 미신은 시대적 변화로 무의미해졌습니다. 여자아이의 경우 호랑이 태몽은 때로는 강인함과 더불어 예술적 재능이나 빼어난 미모를 겸비한 아이로 성장할 것을 암시합니다. 지혜롭고 섬세한 감성을 지닌 아이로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의 기상과 함께 부드러움과 섬세함을 갖춘 매력적인 인물로 성장할 것입니다. 물론 호랑이 태몽의 해석은 꿈의 내용, 그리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호랑이 가족이 등장하는 꿈은 가족의 번영이나 다자녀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맹렬하게 달려드는 호랑이를 보는 꿈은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음을, 반면 호랑이와 함께 뛰어놀거나 호랑이의 품에 안기는 꿈은 긍정적인 기운과 행운을 의미합니다. 이제 호랑이 태몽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셨기를 바랍니다. 꿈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해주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현실에서의 노력과 사랑입니다. 다음번 꿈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